화성시는 53만 화성시민의 염원을 담아 국립자연사 박물관 유치에 힘쓰고 있는데요. 자연사 박물관이란 지구의 역사와 자연 전체를 주제로 다루고 있는 곳으로 전시와 교육이라는 도구를 통해 표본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관람객에게 전하는 소통의 통로입니다. 화성시는 한반도 최초 뿔공룡인 코리아 케라톱스 화성엔시스부터 공룡알 최대 산출지인 송산 그린시티를 보유해 천혜의 자연환경과 백악기 고환경 및 생태연구의 보고로 뛰어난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는데요. 전시에 관한 혁신적인 평가 연구를 해 전 세계 주목을 받고 있는 세계적인 복합문화예술기관인 스미소니언 재단의 캐롤 니브스 정책분석관이 국립자연사박물관 유치의 최적지인 화성시를 방문했습니다. 캐롤 니브스 분석관은 채인석 시장과 국립자연사박물관 건립 유치에 따른 선행조건, 최근 자연사 박물관 건립 및 운영에 대한 국제 동향, 화성시의 국립자연사박물관 유치 여건 및 장단점 등에 대한 폭넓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특히 국립자연사박물관 유치를 위해 외국의 경우처럼 연구 테마 공원 등을 조성한다면 자연사 박물관 유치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조언했습니다.